금융권의 디지털화가 가속화하면서 디지털 접근성이 떨어지는 고령층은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역은행이 자동화기기에 어르신 화면을 만들고 전용 콜센터를 운영하는 등 디지털 약자를 위한 포용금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김유나 기자입니다.
한 지역은행 고객센터에 마련된 어르신 전용 창구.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업무가 증가할수록 디지털 접근성이 낮은 노령층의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제가 컴퓨터에 있는 인증서를 전화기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잘 모르겠네.
네. 네.
방법 좀 알려주시겠습니까?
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전화를 하면 오래 기다리지 않고 바로 상담사와 연결이 되는데 어르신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또박또박 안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제가 컴퓨터를 잘 못해서 조금만 기다려 주실래요?
네, 네, 저하고 같이 천천히 진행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기다리겠습니다.
은행 자동화 기기에도 노령층을 위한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. 그동안 화면 양쪽으로 버튼과 글자가 많아 복잡하게 느껴졌지만 어르신 화면 보기를 누르면 큰 글자가 나타나 한결 보기가 편합니다.
크게 보이니까 잘 보입니다. 작을 때는 내가 일부러 안경을 가져왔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안경 안 끼도 볼 수 있겠대요.
모바일 뱅킹에서도 크게 보기 기능이 추가돼 은행 업무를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타 시도에 비해서 시니어 고객님들의 비중이 좀 높아지는 부분이 좀 있어서 거기에 대한 고객님, 시니어 고객님들의 서비스를 좀 더 보다 손쉽게 이용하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고.
디지털 약자와의 동행을 선언한 지역은행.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와 자동화 기기 개선 작업은 부산 전 지역 점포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.